슈퍼푸드 구 탄, 통곡물 귀리, 보리. 매일 밥 한 공기만 바꿔도 혈당, 배가 쏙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장수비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쉽게 지나쳤던 슈퍼푸드, 바로 통곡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노년층에게 가장 좋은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귀리와 보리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하버드 연구진들은 이 두 곡물을 혈당, 혈압, 장 건강에 가장 효과적인 최고의 통곡물 라고 선정했는데요. 오늘 왜 귀리와 보리가 장수 식단에서 필수 식품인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일. 왜 귀리, 보리가 슈퍼푸드인가? 노년 식단에서 귀리와 보리가 특별한 이유는 다른 곡물에 거의 없는 베타글루칸 때문입니다. 유럽 영양정보위원회의 설명에 따르면 베타글루칸은 혈당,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감소에 가장 효과적인 식이섬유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풍부한 식이섬유, 고함량의 단백질, 미네랄 마그네슘, 철, 칼륨, 항산화 성분 등이 골고루 들어있어 노년층의 혈관, 장 건강에 탁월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노년에 꼭 필요한 효과 네 가지. 혈당, 당뇨 관리. 식후 혈당 급상승 억제. 귀리, 보리는 대표적인 저지아이 식품으로서 식후 급속한 혈당 상승을 억제해줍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 결과에서는 귀리를 매일 섭취한 그룹은 혈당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 고 밝히고 있습니다. 장 건강과 변비 예방 식이섬유 폭탄. 보리는 식이섬유 함량이 무려 흰쌀의 십 배 이상입니다. 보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 증가, 변비 완화, 장벽 보호, 복부 더부룩함 감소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어 장 기능이 약해지는 노년층에게 최고의 곡물입니다. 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개선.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LDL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을 꽉 잡아 배출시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식품의약국에서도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개선에 대해 임상적으로 입증됨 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체중관리와 복부 지방 감소. 통곡물은 흰쌀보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과식 방지는 물론 체중관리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귀리를 먹으면 하루 동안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삼. 귀리 비에스 보리, 두 슈퍼푸드의 특장점은? 귀리, 베타글루칸 함량 가장 높음, 아침 식사로 충분한 영양소 함유, 혈당 안정 및 포만감 유피.
보리. 장 건강과 변비 개선을 위한 일 순위 통곡물. 밥과 섞어 먹기 쉬움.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관리. 결국 귀리는 아침, 보리는 점심과 저녁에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두 가지를 함께 섞어 먹는다면 효과가 더 좋겠죠? 사. 영양소 파괴 없이 먹는 법. 귀리는 물보다 우유, 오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좋다. 유제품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 및 칼슘의 흡수율이 상승하고 식감과 맛이 부드러워져서 섭취하기 편합니다. 보리는 쌀밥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서 잡곡밥으로 섭취하면 효과적이다. 너무 많이 넣으면 질감이 거칠기 때문에 시니어층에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물론 보리밥을 좋아하신다면 예외입니다. 전자레인지 조리는 오케이. 전자파에서는 베타글루칸 손실이 거의 없어요. 설탕이나 시럽은 넣지 말 것. 당지수가 상승하고 귀리와 보리의 건강 효과가 감소될 수 있습니다. 오. 시니어를 위한 통곡물 하루 루틴. 아침 귀리죽 또는 오트밀 이에서 삼 스푼, 견과류 베리류 한 줌. 점심 저녁 보리밥 또는 귀리, 보리 혼합밥. 전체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통곡물로 섞기. 간식 귀리 그래놀라 플레인 요거트. 이 정도면 부담 없이 섭취하기 좋은 최고의 장수식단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장수비기 정리해볼까요? 흰쌀에서 통곡물로 바꾸면 혈당, 배, 혈관이 달라진다. 귀리는 혈당을 낮추고 포만감을 높인다. 보리는 장 건강과 혈압 조절에 매우 효과적이다. 과하지 않게 매일 조금씩 작은 밥 한 공기의 선택이 당신의 건강을 지킵니다. 다음 편은 슈퍼푸드 십 탄 해조류, 미역, 김, 다시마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정보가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꼭 눌러주세요.